다음은 KIB 연속 기획입니다. 오늘은 여름 인테리어 마지막 시간으로 유리소품에 대해 취재했는데요. 인테리어에 변화를 주기 힘든 여름 같은 때에는 비교적 간단한 방법인 소품이 인기입니다. 최근에는 아름다운 유리공예품이 대거 등장하면서 실용성과 디자인까지 겸비한 유리소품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수희 기자입니다.
무더운 여름에는 인테리어에 큰 변화를 시도하기 어렵습니다. 때문에 간단한 소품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름용 소품으로는 얼음처럼 시원해 보이는 유리 소품이 제격입니다. 요즘 유리 소품은 유리 특유의 투명한 느낌을 살리는 것은 물론 물감을 물들이듯 알록달록한 디자인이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특히 작가의 세심한 작업을 거치는 유리공예품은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시계, 명함꽂이, 화병 등 이러한 소품들은 실용성까지 만족시켜주는 제품인데요.
유리 소품은 답답하지 않아서 집안 곳곳에 두면 시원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유자재의 형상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유리 소품이나 작품 하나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리공예품은 상처가 잘 생기지 않고 시간이 지나도 색이 바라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최근 다양한 인테리어 소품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조명에서 생활용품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선보여지고 있는데요. 또한 대부분 공방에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자신만의 독특한 유리소품을 직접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 투명한 아름다움으로 가슴속까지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유리 소품들. 작은 소품 하나만 바꿔도 공간과 그 안에 사는 사람들까지 한층 맑고 시원해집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이수희입니다.